충남 당진시 합덕읍에 있는 한 젖소 목장. 젊은 사람들이 모두 떠난 이 농촌 마을에 새로 정착한 청년 농부가 있다는데요. 청년 농부의 좌충우돌 목장 운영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기 규모가 엄청 큰데 여기 대표님이신가요?
대표님은 아버지시고 아버지가 지금 편찮으셔서 제가 지금 물려받으려고 이어받고 있는 아들입니다.
네. 아, 아니 아드님이 키도 크고 왠지 여기에 계실 비주얼이 아닌데?
예전에 그냥 잠깐 목장하기 전에 어릴 때 모델이 하고 싶었어서 잠깐 지망했다가 부모님이 목장 이어받는 거를 원하셔가지고.
모델이라고요? 188cm 키에 연예인 뺨치는 외모. 한때 서울에서 모델 아카데미를 다니며 모두에게 주목받는 화려한 삶을 꿈꿨다는데요.
응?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이제 소 똥 치울 시간이어가지고 똥 치우러 가야 되니까 빨리 따라오세요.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170여 마리의 젖소를 키우는 이 목장에서 가장 힘들지만 중요한 일은 바로 소똥 치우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빨리 오세요, 빨리. 일하셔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니, 뭐가 흙이고 뭐가 똥이에요?
이게 다 똥이에요, 지금.
이게 다 똥이라고요?
네.
어우, 냄새! 아, 잠깐만. 엄청 무거운데요?
똥이 생각보다 무겁죠?
한 몇 시간 정도 똥을 치우는 거예요? 근데 내가 봤을 땐 이거는 하루도 모자랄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잠깐 똥 싸지 마. 똥 싼 적 있어요? 진짜?
네, 많죠.
이러다가? 헐.
얼굴에 맨날 똥 맞죠?
이렇게 끌고 가면 돼요?
네, 쭉 끌고 가시면 돼요.
엄청 힘들어요. <laughs> 나 지금 팔에 근육 생길 것 같아. 이걸 혼자 다 하는 거예요?
네. 매일매일.
매일매일?
네. 낙농업은 하루도 쉬는 날이 없어요.
아니, 보통 그러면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새벽 5시에 일어나기 시작해서 새벽 5시부터 우유짜, 소밥줘, 송아지 우유줘, 개밥줘, 영양제줘 등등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요. 아니, 하면서 진짜 어려운 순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그쵸. 저도 놀고 싶고 막 늦잠도 자고 싶고 한데 이게 제가 안 하면 소들은 한 번이라도 우유를 안 짜주면 그 산모들 아기 낳고 젖몸살 오듯이 얘네도 젖에 우유가 가득 차가지고 엄청 아파해요.
네.
한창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싶고 꿈도 많을 나이. 고된 일인 줄 알면서도 용감하게 낙농업에 뛰어든 이용호 씨는 지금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송아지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 귀여워. 안녕.
이거를 얘네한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져가면 얘네가 알아서 먹어요.
네. 네. 아, 우와. 우와, 우와.
그래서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네. 우와!
이게 어미 젖 빠는 높이를 맞춰주려면 이렇게 높이 들어야 돼요. 있어요. 네.
아, 어머.
잘 먹죠?
애기 같아요.
애기예요, 얘는.
아, 이거
얘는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하루에 그럼, 어머, 몇 번 먹어요?
하루에 2번이요.
이렇게? 두 번이요?
2번.
아.
2리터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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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저는 어릴 때 이제 부모님 도와드렸던 거 빼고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한 거는 작년부터.
군대에서 무릎을 다치는 바람에 고향에 내려오게 되면서 낙농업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됐다는 이용호 씨는 목장을 이어받기로 결심하고 3년간 낙농에 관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했는데요.
이제 낙농업이라는 걸 배우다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괜찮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평생 해오셨던 거니까 저는 어느 정도 발판이 마련돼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낙농업의 미래를 건 이용호 씨는 우선 직접 생산하는 치즈와 요거트 등 우유 가공품의 품질을 높이고 치즈 체험장을 운영하는 등의 판로 개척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목장에서 중요한 건 고급 원유를 생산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얘는 지금 새끼 난 지 어제 새끼 나서 나오는 건데 원래 이렇게 맞고 짜야 나와요. 이렇게 잡고 세 개 쪼르륵, 두 개 잡고 세 개 쪼르륵, 이게 맞고 쪼르륵, 맞고 쪼르륵. 맞아요.
우와!
얘네가 한 번 짤 때 한 15kg 정도 나와요. 그래서 기계로 짜야 돼요. 사람 손으로 짜려면 하루 종일 짜야 돼서.
아, 그래요?
이제 기계로 짜는 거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원래 이렇게 바로 짠 우유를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먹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왜냐면 소들 젖에서 바로 나온 거기 때문에 깨끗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냥 일반 우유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와! 이제 막 갓 짠 우유라 그런지 좀 고소한 맛도 나네요.
네. 네.
우유까지 짜니 이제야 목장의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와, 오늘 하루 종일 진짜 따라다니면서 <laughs> 많은 일들을 했는데 혼자 하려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외국인 노동자 한 분이랑 둘이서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계시다가 안 계시니까 빈자리가 좀 큰 것 같아요.
네. 아유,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있을까요?
새로 이제 좀 크게 지어서 아버지가 물려주신 재산 이제 발판의 2배 만들기가 제 목표입니다.
2배 만들기.
네.
그럼 나중에 2배가 되면은 저희가 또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파이팅 외칠까요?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대한민국의 낙농업의 미래를 책임지게 될 청년 농부 이용호 씨. 앞으로 바라는 일이 모두 이뤄지길 저희도 응원할게요.